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충북뉴스입니다. 제13호 태풍 링링의 영향으로 충북 지역에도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가로수가 뽑히거나 건물 시설 일부가 무너지는 등 크고 작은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이유진 기자입니다.
길을 걷던 사람이 강한 바람에 밀려 속수무책으로 넘어집니다. 바닥에 떨어진 물건들도 도로 위에 어지럽게 나뒹굽니다.
붕 떠가지고 그냥 딱 굴러 떨어졌는데 아찔하더라고요, 보는 순간. 그래서 지나가던 분들이 또 우르르 쫓아와가지고 할머니 이렇게 세워가지고.
불과 3시간 전엔 똑같은 장소에서 가로수가 도로를 덮치기도 했습니다. 마침 도로를 지나던 화물차는 간발의 차로 쓰러진 나무를 비껴가고 인도에 있던 휴게용 의자와 나무는 뿌리채 뽑혔습니다.
쾅 소리 나가지고 나가보니까 나무가 이쪽 도로변 사이로 쓰러져 있었어요.
청주시 신봉동의 한 도로에서도 나무가 넘어지면서 돌담을 덮쳤습니다. 10m가 넘는 은행나무가 도로 위를 덮쳐 양방향 통행이 전부 막혔습니다. 충북 전역에 태풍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오늘 최대 풍속은 초속 20.7m. 강한 바람에 건축물도 속수무책으로 무너졌습니다. 노래방 간판이 떨어지고 보은에선 비닐하우스 내동이 부서지고 통신주가 맥없이 부러지기도 했습니다. 제천에서도 공장 벽면 절반가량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새벽엔 증평의 한 아파트 외벽 일부가 떨어져 주차된 차량을 덮쳤고 청주에선 아파트 중앙현관 유리가 산산조각 났습니다.
집인가 어디에서 갑자기 빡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이게 두께가 현관문 두께가 되게 강한 유리거든요. 근데 그 정도로 바람이 세게 불었다는 거죠.
음성에선 수확을 앞둔 복숭아 나무가 가지째 부러졌고 영동의 과수원에서도 낙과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바람이 잦아들지 않으면서 청주공항에선 오전부터 20편이 넘는 여객기의 발이 묶였습니다. 충청북도는 비상 2단계 근무를 발령해 대응에 나선 가운데 오늘 하루 강풍 피해 신고는 200건이 넘었습니다. 중형급 태풍 링링의 영향으로 많은 비는 내리지 않았지만 순간 돌풍으로 인해 충북에서도 크고 작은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KBS 뉴스 이유진입니다.
제13호 태풍 링링의 영향권에서 점점 벗어나면서 충북 지역에 내려졌던 태풍특보와 강풍주의보는 조금 전인 오후 9시를 기해 모두 해제됐습니다. 청주기상지청은 태풍이 예상보다 빨리 북상하면서 충북 지역 11개 시군에 내려졌던 태풍특보와 강풍주의보 등 모든 기상특보를 해제한다고 밝혔습니다. 청주기상지청은 그러나 자정 넘어서까지 강한 바람이 이어지겠다며 시설물 관리 등 안전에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청주시가 도심 지반 침하를 예방하기 위해서 지하 안전관리에 관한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주요 내용은 지하안전위원회 구성과 지하안전관리 전담 인력 확충, 지하안전점검 가이드라인 제시 등입니다. 또 지난해 시행된 지하안전관리 특별법에 따라 국토부가 기본 계획을 수립하면 청주시는 충청북도와 연계해 종합적인 지하안전관리 계획을 수립할 계획입니다. 한편 2015년부터 2018년까지 청주에서는 지반 침하가 174건 발생했습니다. 충북 지역 기업의 68%가 추석 명절 체감 경기를 부정적으로 전망했습니다. 청주 상공회의소에 따르면 도내 기업 330곳을 대상으로 추석 명절 경기 동향을 조사한 결과 67.9%가 부정적이라고 답해 1년 전 조사보다 1.2%포인트 늘었습니다. 특히 경영 애로사항으로는 내수 부진이 50.5%로 나타났고 이어 인력난과 고용, 노동 환경 변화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충청북도는 추석 명절 인구 이동으로 아프리카 돼지열병과 구제역이 유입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예방 활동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충청북도는 이를 위해 추석 연휴 전후인 오는 10일과 17일에 도내 300여 양돈 농장을 대상으로 시군 보유 소독 차량과 농협 공동 방제단 등을 모두 동원해 집중 소독을 하고 농장 소독 실태 등을 점검하기로 했습니다. 충청북도는 이와 함께 오는 9일부터 11일까지 민관 합동으로 공항과 터미널, 수입 식료품 판매업소, 외국인 근로자 시설 등을 대상으로 방역수칙을 홍보하기로 했습니다. 청주 운천 주공 아파트 재건축과 우암 1구역 재개발 사업이 백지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청주시 제6차 도시계획위원회는 어제 이들 사업의 정비구역 해제를 의결했습니다. 이는 주민과 토지주들이 제출한 정비구역 해제 요구를 도시계획위원회가 받아들인 겁니다. 재건축과 재개발은 주민 찬반 투표에서 50% 이상 주민이 반대하거나 토지주 40% 이상이 정비구역 해제 동의서를 제출하면 청주시가 정비구역을 직권으로 해제할 수 있습니다. 청주시는 조만간 정비구역 해제를 고시할 예정이며 이 절차를 마치면 이들 지역의 사업은 중단됩니다. 청주 문화재 야행 사업이 문화재청 공모사업에 5년 연속 선정돼 내년에도 열리게 됐습니다. 문화재 야행은 문화재가 밀집한 지역을 거점으로 지역의 특색 있는 역사 문화 자원을 활용해 문화재 야간 관람과 체험, 공연과 전시 등을 전국 27곳에서 진행하는 사업입니다. 청주 문화재 야행은 내년 국비 1억 1천여만 원과 지방비 1억 7천여만 원을 들여 옛 청주읍성과 청주 용두사지 철당간 등 구도심 일원에서 진행됩니다.
청주시가 추석을 맞아 오는 11일까지 식육 포장 처리업체, 식육 판매업소 등 축산물 유통업체를 점검합니다. 청주시는 명절로 육류 소비 증가로 부정 축산물의 유통 가능성이 높아짐에 따라 단속 공무원 등으로 점검반을 편성해 불시 점검으로 불법 유통을 차단할 계획입니다. 충청북도는 노인 일자리 창출 우수 기업을 선정해 다양한 지원을 하기로 했습니다. 우수 기업에는 인증일로부터 2년간 충청북도 중소기업 육성 자금에 대한 금리를 우대하고 2년간 지방세 세무조사 면제, 국내외 시장 판촉 지원 등을 하게 됩니다. 충청북도는 이를 위해 다음 달 11일까지 도내 시군구별로 노인 일자리 창출 우수 기업을 모집해 20개의 기업을 선정할 계획입니다. 옥천군이 스마트폰과 소형 카메라 등을 이용한 불법 촬영기기를 탐지할 수 있는 전문 기기를 무료로 대여합니다. 옥천군은 불법 촬영 범죄를 근절하기 위해 렌즈와 주파수 탐지기로 구성된 불법 촬영기기 탐지기를 식당과 노래방, 상가 등 민간 화장실 사업자를 대상으로 무상 대여한다고 밝혔습니다. 장비 대여는 옥천군 여성단체 협의회로 신청하면 됩니다. 영동군의 금연 아파트 지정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영동군 보건소는 최근 영동읍 진영 허브시티 아파트를 지역 3호 금연 아파트로 지정함에 따라 아파트 복도와 계단, 승강기 등에서 흡연 행위가 금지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영동군은 3개월 동안의 계도 기간을 거친 뒤 오는 12월부터 금연구역 흡연자에게 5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할 계획입니다. 충북뉴스 마칩니다. 이어서 날씨가 이어집니다.
강풍특보도 해제가 됐습니다. 일부 중부 서해안과 강원도를 중심으로 강풍특보가 내려져 있고 경기 북부 지역에도 역시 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이 지역들 중심으로 강한 바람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해상의 물결도 높게 이는 곳이 있는데요. 점차 12시쯤에는 태풍이 점차 세력이 약해질 것으로 예상되면서 특보도 해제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하지만 새벽까지 여전히 강한 바람이 부는 곳이 있겠고요. 비도 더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수도권과 강원도, 충청을 중심으로 산발적으로 약하게 비가